안녕하세요. 이어도지킴이 정종우입니다. 오늘은 이어도의 가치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한다면 우리의 해양 영토와 해양 주권을 지키기 위해서 이어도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자, 그럼 먼저 이어도 연구회가 2014년 수행한 연구에 따르면요, 이어도의 지정학적 가치는 연간 무려 6,885억 원 수준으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7년 전인 2013년도에 그랬으니까 지금은 어마어마하겠죠. 실제 이어도가 지닌 가치를 금전적으로 매기기란 쉽지가 않죠. 이어도 주변 해역에는 석유나 천연자원이 매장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게 얼마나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 유엔 산하기관인 아시아 극동경제위원회가 만든 아시아 지질자원위원회가 1968년 이 동중국해와 서해 지역에 대한 탐사를 실시를 했는데요. 이 동중국해의 광물자원 추정치를 기초로 할 때 이어도 주변 지역에도 이 상당한 규모의 이 광물자원이 매장되어 있을 것이라고 일단 추정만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어도의 위치를 지도에서 살펴보면 큰 바다로 나가는 길목, 즉 태평양을 오가는 바다의 중앙에 딱 하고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해양 수송로, 즉 SLOC는 이 원유, 원자재 같이 이 생산활동에 필수적인 물자를 수송하는 해상 통로가 되는데요. 이 우리나라는 지형적으로는 반도국가이지만 지정학적으로는 남북 분단으로 인해서 육상 진출이 사실상 절대 불가하잖아요. 이 실제로 우리나라의 국제 교역량은 99.7%, 이 원유 수입은 100% 해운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만일 이 해양 수송로가 30일 이상 차단되면 이 한국 경제는 심각한 타격을 입게 되겠죠. 자, 이렇듯 이어도 주변의 수역은 연간 25만 척의 배가 통과하는 해상교통의 요충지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 군함이 통과하는 항로로 군사 안보적 측면에서도 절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이어도 해역의 가치 때문에 점점 중국에서도 이어도에 대한 관심을 두기 시작을 한 겁니다. 자, 이는 다음 시간에 보다 자세하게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1984년 갈 수 없는 섬으로 여겨졌던 이어도는요, 실제로 존재하는 섬이라는 것이 밝혀졌고요. 2003년 이어도 종합해양과학기지가 세워졌습니다. 이곳에서 해양정보 및 기상정보, 어장정보, 해상교통안전, 기후변화 예측에 필요한 다양한 자료를 수집을 하고요. 다른 나라와의 공유를 통해 큰 도움을 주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이어도가 되겠습니다. 이 이어도는 해상교통의 요충지이며 천연자원과 광물자원 그리고 수산자원까지 어마어마하게 품고 있는데요. 우리의 해양 영토와 해양 주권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의미를 지닌 이어도. 이어도를 기억하고 지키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 아닐까요? 자, 오늘은 이어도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봤습니다. 이 대한민국 모든 이들이 이어도에 대한 관심이 더 커지길 바라면서 이어도지킴이 정종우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